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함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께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어, 아마 뭐 경, 인천 경기도에서 여기 오는 거랑 대구에서 오는 거랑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 오는 시간하고 똑같으니까 기차에만 올라타면 되니까 저는 오늘 새벽 기도 온 마음으로, 아, 여러분들도 그쯤 일어나서 오셨죠? 네, 그러니까 별 차이 없습니다. 거리가 멀다고 그렇게 뭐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계속해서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음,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보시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삼십칠 절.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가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 모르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clears throat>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이 수능 날이죠. 수능 중에 가장 따뜻한 날이 오늘인 것 같은데 꽤 오래됐는데 팔십칠 년도 수능 시험 치는 날, 그날 새벽까지 신문 돌리고 시험 쳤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을 맞추려고 밤새 잠을 안 잤던 기억이 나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깨어있으라 라는 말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나오는데, 어, 시간이 촉박해지니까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깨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송학교 오늘 수료하는 날, 아, 감사제가 있는 날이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 마지막 때에 마지, 본인의 인생의 마지막을 말씀하시면서 또 세상에 임할 마지막을 말하기도 하고, 실제로 이 마가복음 십삼 장에 이야기하는 이 마지막은 성전이 무너지고, 어, 성전이 회파되고 그리스도의 몸이 성전이 되는 아주 가까운 미래의 이야기를, 어, 예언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죠. 에이디 칠십 년에 디도 장군이 롬, 예, 로마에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파괴할 때 그야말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을 그 때를 말하고 있고, 또 좀 더 큰 미래로는 장차 임하게 될 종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종말의 때에 대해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또 여러 모든 사람들에게 깨어 있어라 라는 말을 네 번이나 연속적으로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라고 말을 하는데, 어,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여기 와서 계속 말씀을 전하는데 너무 막 불태워야 됩니다. 불살라야 됩니다. 끝까지 쉬지 말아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해서 부담을 가졌다면 오늘은 방향을 바꾸어서 자지 말고 깨어 있읍시다 라고 말하면 더한 내용일까요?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가? 특별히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는가? 기왕이면 때와 시기를 알려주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에는 언뜻 알 것 같게 말씀하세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사실 무화과 나무를 보면 무화과 잎이 나고 잎이 나서 무성해질 때까지 오십 일, 또 잎 무성해지고 또 열매를 딸 때까지 오십 일, 전체 한 백오십 일 정도면 무화과 나무의 잎이 나고 무성해지고 열매를 거둘 때까지 백오십 일 정도는 다 알아요. 농사 짓는 사람들은 달력을 보지 않아도 지금이 비가 올 때인지 수확할 때인지, 어, 비료를 줄 때인지 다 안단 말이죠. 이런 비유 정도면 우리가 굳이 깨어있지 않아도 됩니다. 그 때를 딱 맞추면 되고, 또 그런가 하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언제 올지 모르는데 저물 때, 밤중, 다굴 때, 새벽, 어, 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물 때부터 새벽까지 한 여덟, 아홉 시간 정도의 시간이니까 뭐 잘 맞춰서 깨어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주님께서 때와 시기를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해서 우리 열심히 성경 보시던 분들 중에 일부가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여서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을 준비하다가, 어, 그때까지 너무 깨어있다가 아직까지 자고 있는 사람들도, 어, 있었던 걸 본, 보잖아요. 그럼 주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고 또 우리에게 깨어있으란 말이 어떤 의미인가를 잠깐 묵상하면서 기도 제목을 삼아 보려고 합니다. 깨어있으라 라는 말을, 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밤새 아무도 안 자고 깨어있으면요, 그 다음날 녹초가 되어서 실제로 주님이 왔을 때, 어, 깨어있을 수가 없게 됩니다. 어, 저는 잠을 아주 잘 자고 쉽게 자고 버스에서나 의자에서나 잠을 잘 잡니다. 심지어는 운전대를 잡고도 잠을 잡니다. 그래서 되, 되도록이면 장거리 운전을 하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인데, 제가 자다가 깜빡 졸았다는 것을 언제 알까요? 깼을 때 알죠. 자는 동안에는 자기가 자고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말세가 가까울수록 사람들의 관심은 마지막에 관심이 없고 현실에 관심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가 우리의 미래와 마지막에 대한 관심보다 지금 우리 먹고 사는 데 관심이 많은 이때가 어찌 보면 자고 있을 때일 거예요. 자고 있는 사람은 본인이 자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깨어야 깬 줄 알아요. 그래서 깜빡 졸다가 깨면 아이고 내가 잤구나, 졸았구나. 그럼 얼른 졸음 쉼터를 찾아가거나 휴게소를 찾아가서 쉬지 않겠습니까? 깨어 있으려면 졸지 않아야 되죠. 그리고 본인이 자고 있다는 사실을 어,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어, 우리 영혼이 깨어 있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잘 자야 됩니다. 이게 좀 위로가 됩니까? 적당하게 쉬고 푹 쉬어야 깨어 있을 때 깨어 있는 거죠. 저, 저도 열심히 사역하지만 잠 안 자고 일하진 않아요. 조금 덜 자기도 하지만 그래도 뭐 푹 자고 숙면하면서 제 스스로 관리를 합니다. 그저께 또 심장이 갑자기 막 요동치더니 백육십오, 백칠십 이렇게 뛰어서 긴장이 됐어요. 무슨 신경 쓰는 일이 있었는가 봅니다. 급하게 교수님께 연락을 했더니 약을 먹고 있는 약을 지금 당장 두 알 더 먹어라. 자기 전에 또 먹어라. 그리고 그 이튿날 새벽에 기도하고 괜찮아졌어요. 그러면 제가 그 다음 날은 뭐 하겠습니까? 관리하죠. 쉬고 관리하고 지금은 또 완전히 괜찮아졌습니다. 무슨 말이냐? 깨어 있으려면요, 깨어 있을 수 있는 상황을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잠을 자서 깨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충분한 깸을 만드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이 하인들이, 문지기들이 와서 깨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저물 때, 그리고 밤중 울 때, 닭 울 때, 새벽일 때. 그러면 모든 하인들이 다 깨어 있으면요, 진짜 주인, 주인이 왔을 때 모두 잠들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불침번을 서야 되겠죠. 서로 서로. 그래서 깨어 있다라는 말은 서로 깨어 있, 깨워져 있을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에게 쉼이 되는 것, 서로가 서로의 짐을 져주는 것, 이것이 깨어 있는 방법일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면서요, 서로의 영혼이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쉴 수 있도록 서로의 짐을 덜어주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좀 괜찮겠습니까? 예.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깨어있다라는 말, 이 그레고레오라는 말은 be alert란 말입니다. 경고하다, 경계하다, 어, 이제 시그널이 된다라는 말인데, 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말은 비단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깨우치는 사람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되죠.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잠을 깊게 자고 푹 자기 때문에 어, 누가 깨워주지 않으면 잘 못 깰 때가 많습니다. 제 아내가 저를 새벽 기도 보내려고 거의 이십 년간 매일 깨웠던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부지런해서 부지런한 게 아니고 누가 저를 깨워준 거죠. 그것도 부족해서 저희 교회 권사님 중에 차량 운행, 제 차를 타야 하는 사람들에게 꼭꼭 얘기합니다. 물론 일어나지만 혹시나 못 일어날 때를 위해서 매일 새벽 네 시 반에 카톡을 주고받습니다. 그렇게 해야 아, 저 인간이 일어났구나. 사십 분이 지났는데 카톡에 대답이 없거나 일자가 안 없어졌으면 전화를 합니다. 제가 비단 씻고 있는 중에라도 전화를 해서 제가 깨어있다는 걸 확인해야 본인도 차를 타고 저도 운행을 하기 때문에 깨어있으려면 누군가가 깨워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 게오 그레고레오라는 말은 그런 말인데, 게오르그라고 하는 작가가 쓴 이십오 시 거기에 보면 이 토끼와 잠수함이라는 표현이 있죠. 토끼 잠수함, 잠수함 토끼라는 게 있는데 Submarine Rabbit이라고 이 차 대전 당시에 이 잠수함이 있었는데 그 잠수함은 이제 경유로 석탄으로 돌아가는 잠수함이다 보니 이 잠수함 안에 산소양을 측정할 수 있는 과학적인 장비가 없었던 시절이라 잠수함에 반드시 태우는 게 토끼라고 합니다. 토끼는 산소에 민감하기 때문에 산소가 좀 부족하거나 이산화탄소가 많거나 공기가 탁하면 눈이 빨개지고 시름시름 앓습니다. 사람보다 일곱 시간 더 먼저 산소의 양을, 어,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토끼를 보고 이놈이 좀 시름시름 약해진다 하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와서 공기를 정화하고 또 새로운 공기를 받아들이고 또 밑으로 내려가고 이런 걸 계속하는 거를 이제 경고라고 하는데 경보, 경보 토끼죠. 잠수함 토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한국 교회와 이 사회의 경보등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토끼가요, 폐활량이 너무 좋은 거예요. 담배를 많이 피워가지고 웬만큼 나쁜 공기를 잘 견디는 거죠. 잠수함 안에서 나쁜 공기를 잘 견뎌서 있으면 토끼만 살아남고 그 잠수함에 있는 모든 군인들은 다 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어, 죄에 민감하지 않고 악에 민감하지 않고 폐활량이 너무 좋듯이 죄 활량이 너무 좋아가지고 웬만한 죄를 수용하고 웬만한 죄를 그냥 받아들이고 있는 동안 세상은요 다 죽어가게 됐습니다. 오늘 특별히 규장갓피플과 오늘 우리 교회들이 해야 될 일은 더 민감하고 더 예민하게 죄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되며 이 세상에 경보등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동차의 후진 센서가 아주 예민해야 되는데 그게 예민하지 않고 삐삐삐삐 하다가 쿵 소리 나면요, 그 갈아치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손끝에서 교회의 미래가 있으며 주님 오실 마지막 날을 알리는 경보등 역할을 하고 있는 분들이 아마 저나 여러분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삼공삼 비전 성경 암송학교나 규장 갓피플이 하는 모든 일이 이 시대와 교회를 깨우는 그런 저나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초대 카톨, 로만 카톨릭의 교황 이름 중에 그레고레오란, 그레고리라고 하는 교황이 있죠. 그레고리라고 하는 교황의 이름이 그레고레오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그 교황이 세상을 깨우려고 고-, 교황이 됐는데 교황이 세상을 재워버렸죠. 그래서 그렇게 경성하게 하는 이 그레고레오가 be alert라는 말이고요. 또 하나 더 뜻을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이 살아있다라는 말도 그레고레오라는 말 써요. 살아있는 게 깨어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 어쨌든 잘 삽시다. 살아야 깨울 수가 있고요. 살아야 깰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어, 이 컴퓨터 앞에서 하는 일이나 우리가 하는 모든 손끝이 교회를 살리는 일이고 민족을 살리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깨어서, 또 누군가가 너무 피곤하면 잠시 쉬어라고 내가 깨어서, 또 교대로 깨어서 서로 서로 깨어서 깨워주고 깨어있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덜 빡센가요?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 기도할 때요. 어, 오늘 이 시대가 말세인 이유는 아무도 마지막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심지어는 자기 인생의 종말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자기의 종말을 앞두고 세상의 종말을 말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은 다 죽습니다. 죽으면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까 집도 마련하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하는데 우리 영혼이 천국 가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가? 오늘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성도, 깨어있는 교회, 깨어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자면요, 나만 자는 게 아니라 모두 자, 모두 재우고 모두 죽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사명이라고 얘기해요. 규장과 갓피플은요, 교회를 깨우는 사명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의 자리에서, 어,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영혼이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갑기도, 중보기도, 개인기도, 아침기도, 모든 기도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으라, 깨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은 시험을 예고하셨습니다. 시험 문제를 예고 문제집을 내듯이 잠시 후면 너희가 나를 다 떠나리라. 베드로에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예고편까지 알려줬는데 깨어있지 않아서 그냥 넘어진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 일들이 피곤한 일 같아도 주님 깨어있는 일 되게 하시고 깨우는 일 되게 하시고 교회를 살리고 민족을 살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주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날과 시는 알지 못하지만 깨어있으라고 하셨다면 하나님, 우리가 때를 알려고 노력하기보다 깨어있으려고 노력하게 하시고, 우리가 깨어있을 때에 비로소 나라가 살고 민족이 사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평생 자지 않고 깨어있을 수 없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교대하면서 쉬어가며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졸고 있는 동안은 자고 있다는 사실도 알지 못할 텐데 깨고 나서야 깬 줄 알았다면 오늘 우리가 Great Awakening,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자는 영혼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자는 자여 어찌미뇨 일어나라 할 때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시험될 것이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주를 부인할 것이고, 악한 마귀 사탄이 우는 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근신하여 깨어있는 우리 규장 갓피플 온 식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두 손을 모으고 좀 더 눕자 할 때에 빈궁이 강도같이 공품이 도둑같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하나님, 우리가 졸지 말게 하여 주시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깨워가게 하여 주시고 서로서로 깨어서 살아가는 이 모든 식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마지막 시대에 서로를 깨워가는 아버지 하나님 submarine rabbit같이, 아버지 잠수함 토끼와 같이 이 시대의 경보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입에서, 우리 손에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이 시대를 깨워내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깨우치게 하시고 깨어난 일이 되기를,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말의 때에 누구도 마지막을 생각하지 않고 있던 때에 예루살렘 성전의 완공을 바라보며 긴장을 풀고 있을 때에 주님은 마지막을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무엇을 해야 할지 때와 시기를 알려고 하기 이전에 깨어있으라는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자는 자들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영혼이 무력해지고 무능해지고 지쳐있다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내가 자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때가 깨어날 때인 줄 믿습니다. 서로 깨워주며 서로 깨어나서 이 시대를 일깨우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사명이 깨어있는 것이고 깨우치는 것인 줄 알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게 하시고 한시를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우리 영혼이 언제까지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두 손을 모으고 좀 더 졸자 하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대가 쉬고 놀고 먹기 너무 좋은 시대가 되었으니 하나님 거기에 편승하기보다 깨어 기도하며 깨어 경성하며 깨우쳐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 위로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 영혼을 깨우시고 또 깨우치게 하시고 서로 깨워 근신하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식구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